안녕하세요. 개아빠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야, 네가 먼저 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개아빠입니다. <laughs> 자, 뭐 <clears throat> 그 포메에 대해서 되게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요. 잠시만요. 음악 좀 줄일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 포메를 진짜 질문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뭐 구별법도 다시 물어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로 문자로 막 그냥 막 사진 막 일곱 여덟 장씩 보내주시면서 뭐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정말 그 이쁜 정말 포메 같은 포메인데 포메라니안 같은 아가가 들어와서 좀 비교를 제대로 한번 해드릴게요. 저번에 보여드린 아이보다 진짜 제대로 된 포메고 곰상, 곰상에 머즐이 이렇게 빡 들어가 있는 그런 포메니까 한번 보시고, 아마 저번 영상보다 이번 이 탄에서는 좀 더 이렇게 분별하시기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요 아이예요. 짠, 따단, 따단. 이거 뭐지 보여요? 거의 어마어마하죠? 안 나왔죠? 완전 평면. 이게 진짜 포메예요. 이렇게 진짜 코가 이렇게 빡 들어가야 돼요. 빡! 싸빡! 네? 나중에 이제 콧대 좀 세워주고 실리콘 좀 넣어주고 뭐 그런 식의 작업도 뻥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보면 홍코 보이시죠? 홍코. 코가 아직 아가여서 여기가 지금 여기랑 여기가 아직 그 색깔이 안 올라온 거예요. 이게 워낙 지금 아가라서 저희가 분양을 할 수 있는 아이도 아니고 이제 지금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한 달 정도 케어하고서 이제 분양이 나갈 아이인데 예약도 돼 있고요. 보시면 곰 같죠, 진짜. 딱 이게 곰상이에요. 이게 이게 제대로 된 곰상. 얼마나 예뻐요, 이게 딱. 이 머즐 보이시나요, 이거 머즐. 그리고 지금 귀에 털이 좀 있어서 그런데 딱 보시면 거의 귀가, 아이고 졸려. 귀가 딱 이렇게 모량에 가려서 안 보이죠. 아, 이게 진짜 좋은 포메라니안입니다. 귀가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면은 포메가 뭐 좀 밑에 그 포메라고 보시면 되고, 자, 봐, 보세요, 보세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서 보기, 앞모습을 봐도 머즐이 없어 보이지 않나요? 네. 와, 완전 귀엽게 생겼죠. 그리고 옆모습 한번 다시 갑니다. 자, 미안해. 이거 머즐 보이세요? 이게 거의 뭐 불독같이. 예. 이 정도 나와야 진짜 훌륭한, 정말 진짜 뭐 다리 건너면 뭐 한 진짜 한 삼백오십, 막 사백 이 정도 호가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보시면 꼬리가 그때, 그때 제가 일 편에 말씀을 못 드려서 다, 다른 영상에서 다시 설명을 드렸는데, 포메라니안 좋은 거는 여기가 등이잖아요. 꼬리가 이렇게 등에 빡 붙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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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가 그냥 등에 빡 그냥 빡 딱. 오케이? 그리고 이제 그때 또 다른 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샹 여기 그때 그게 제가 블랙 포메로 해서 잘 안 보였잖아요. 탈장이나 이런 게 잘 안 보였는데 여기 보시면, 미안해, 여기 보시면 배꼽 보이세요? 여기 여기 배꼽 탈장도 없죠? 그리고 밑에 탈장이라 그랬잖아요. 서혜부 탈장. 그 서혜부 탈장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아 미안해, 여기 밑부분이, 여기 밑에 부분이 떨어지는 부분인데 여기 제가 손으로 짚고 있는 요 부분이 튀어나와 있으면 탈장이에요. 서혜부 탈장이라 그러는데 암컷은 위험합니다. 그거 아셔야 되고. 아이 미안해. 아우 털. 우선은 이 아이가 정통 포메. 그런 의미에서 또 저번에 우리 폼피츠 양을 한번 또 섭외해 볼까요? 지연씨, 폼피츠 좀 부탁드려요. <laughs> 자, 우선 이 아이를 좀 구경하시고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그리고 포메는 독일 강아지입니다. 독일 강아지. 체중은 일 점 삼에서 평균 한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일 점 삼 킬로그램짜리는 진짜 드물어요. 그거는 정말 구하기도 힘들고 다 컸는데 성견 일 점 삼 킬로그램면 어, 어마어마한 겁니다. 진짜. 진짜로 독일 직자 혈통, 뭐 수입견도 그 정도 사이즈 나오기 힘들 정도고, 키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크신다고 보면 돼요. 요게 한 오, 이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거보다 조금 더 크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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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요. 저 우리 폼피츠 양이 우리 공주님이 잠시 준비하는 동안 야, 메이크업도 해야 되고 또 이제 털도 한번 이렇게 빗질도 좀 <laughs> 해야 되고, 뭐 막간을 이용해서 또 다른 포메라니안 설명. 예전에 뭐 설명 드렸다시피 포메는 썰매견이에요. 북극에서 썰매를 끌던 아이고, 이제 그게 개량을 거쳐서 점점 작아진 케이스고, 그래서 모량이 많고 더위에 약해요. 더위를 많이 못 참기 때문에 혀를 헥헥거린다 그러면은 정말로 더워서 그런 거예요. 열을 못 빼서. 그리고 생각보다 얘가 대범한 성격이에요. 용기가, 용기가 있습니다. 용기가 있고 질투심이 많아요. 진짜로 자기 주인 뺏기는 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한번 주인으로 인식한 후부터는 그 주인을 뺏기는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어우, 잘생겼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포메가 이렇게 점프 뛰고 빵빵빵빵 거린다고 나, 방치를 하시는데 되게 위험해요. 왜냐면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다리나 그 무릎 있는, 소위 말하면 사람을 따지면은 도가니, 도가니가 잘 나갑니다. 노를, 그니까 너무 자주 뛰어놀거나 점프를 많이 하고 이런 아이들은 칼슘을 좀 그래도 섭취를 해주시고, 뭐 뼈에 좋은 사료도 있고 뼈에 좋은 간식도 있고 있으시니까 그런 거 조금 신경 좀 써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어, 죄송해요. 밥을 방금 먹었더니 죄송해요. 그래요. 어, 딱 그냥 딱 보면 틀려요. 폼피츠랑 포메랑은 딱 보면 틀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센스가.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폼피츠, <laughs> 배 빵빵한 것 봐. 자, 폼피츠 딱 보면 이제 딱 보이시지 않아요? 이거 틀린 거 딱 보이지 않아요? 폼피츠입니다. 폼피츠. 포메예요. 그때는 그래도 조금 여우상 포메였기 때문에 조금 비슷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사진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 아이는 근데 참고로 곰상이에요. 곰상. 여우상 포메도 있어요. 그거 뭐 여우상이라고 포메가 아닌 게 아니니까 그런 것도 혹시라도 또 아 뭐 이거 뭐 곰상이 아닌데 이런 생각은 가지실 필요 없고, 자, 이렇게 보면 머즐 보이시나요? 이 사이즈가 딱 보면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 차이 나죠? 확연히 차이 나죠? 진짜 이건 좋은 포메예요. 정통 포메. 가격이 좀, 좀 어우 세요 세. 이, 이 아이가 정통 포메고 이 아이가 폼피츠입니다. 아. 네. 그리고 크기도 지금 이제 보면은 이 아이랑 이 아이랑 그 나이 차이는 한 보름 정도 나는데 크기가 벌써 틀려지기 시-, 얘는 진짜 쪼만해요. 제 한 손에 다 잡혀 있어요. 지금 다리가 제 걸려 있는 거 보면 진짜 작아요. 근데 얘는 남아요. 궁뎅이가 남죠? 딱 봐보세요. 딱 정확한 높이에서 네, 요 정도. 우선 사이즈가 틀립니다. 폼피츠는 빡빡빡빡 크기 시작하고 포메는 요만해서 조금씩 크기 시작해요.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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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진짜 확연히 차이가 나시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곰상을 좋아하시는, 곰상 포메라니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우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좀 여우상을 좋아해요. 제가 좀 큰 강아지 뭐 샤모예드를 키웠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몇 번 하니 어, 요, 요 아이가 이제 얘는 곰상 반 여우상 반, 얘는 이제 포메 피가 그래도 섞인 폼피츠니까 귀 크죠? 딱 봐도 모량에 비해서 귀가 크죠? 근데 얘는 그냥 모량에 귀가 그냥 쏙 빠져 있죠. 어마어마하죠. 예, 요런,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꼬리, 꼬리를 보시면 얘도 말려 있어요. 근데 등에 빡 붙지 않았죠. 근데 포메를 보면 등이 완전 달라붙어 있죠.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 진짜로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얘는 달라붙다가 뭐 허공에 떠 있죠. 약간 좀 떠 있죠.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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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꼬리 꼬리 요 떠 있죠. 얘는 흔들어도 꼬리가 붙어서 안, 이, 이 정도로 포메는 빡 붙어야 됩니다. 되게 기본적인 부분들의 폼피츠 구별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문자도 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저 빨간 게 조그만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다 올라옵니다. 홍코라고 하는데 요런 거는 다 자라는 홍코예요. 아직 덜 색, 그, 덜 색소가, 아니, 색소? 네, 덜 묻어난 거기 때문에 뭐 전혀 이거 뭐 하자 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아이는 폼피츠. 이 아이는 얼굴이 없어졌어요. 포메예요. 여기 카메라 한번 봐줄래? 요래, 요래, 요래. 그쵸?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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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아, 그쵸. 이제 잘 아시겠죠? 애들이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잠깐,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아, 네. 따라란. 아, 뻘쭘하네요. 자, 뭐 포메라니안에 대해서는 뭐 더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솔직히. 되게 근데 이게 기본적인 부분들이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좀 인지하시고 보시기 바라고, 또 기본적으로 집에서 이제 뭐 배변 훈련, 원래는 오늘 배변 훈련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 배변 훈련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좀, 좀 아직 좀 이 세팅이 덜 돼가지고 좀 제대로 한번 그런 건 이쁘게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거는 다음 주 중에 아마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강아지 좀 보여달라고 하셔서 오늘은 좀 강아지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희귀종도 있고 뭐 이쁜 아이들도 있고 뭐 또 각자 여러 가지 아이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떤 아이들인지 한번 보시고 저 아이는 어때요? 뭐 저 아이는 어때요? 이렇게 알려주시면 또 그 강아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입시다. 자, 우선 여기 비숑.
이 아이는 생일, 생일이 사월 칠일생. 그 건강은 순간이동 가능하다고 적혀있어요, 여기. 건강은 순간이동 가능. 건강해요. 어마어마. 이 차 접종까지 맞았고, 비숑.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뭐 비숑 컷하고 이러는 아이가 비숑. 뭐 기본적으로 사에서 칠 킬로그램까지 크는 아이입니다. 칠 킬로그램도 많이 클 때도 있고 더, 뭐 더 적게 클 때도 있고, 그 비숑 이제 대부분 이제 비숑 컷이라고 요즘 뭐 강남에서 가장 많이 키우시는 견종이고, 털이 안 빠져요. 푸들과 쌍방으로 얘는 진짜 털이 안 빠져요. 그치? 그리고 이 아이는 그때 잠깐 등장했죠? 근데 그 아이가 아닙니다. 다른 아이예요. 이 아이는 블랙포메. 이 아이는 블랙포메. 비, 제가 여우상을 좋아해서 여우상을 데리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는 그때랑 다른 아이. 얘는 그때보다 조금 더 어려요. 얼마, 얘가 육십삼 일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이 아이, 이 아이가 사월 십칠일생. 그럼 몇 달이냐? 뭐 하여튼. 그리고 이 아이가 블랙 포메라니안. 그리고 요 아이, 우리 아가. 요 아이는 말티즈입니다. 말티즈. 말티즈가 되게 저가격인 애 아니거든요. 근데 대부분 요즘 인식이 뭐 말티즈면은 뭐 삼, 사십이면 뭐 삼, 사십, 사, 오십이면 분양할 수 있다고 보시는데, 아, 그런 아이도 있죠. 근데 이 아이는 그 가격이 아니에요. 얘 진짜 괜찮, 얘는 진짜 특이급 말티즈예요. 걷다 티컵. 진짜 예쁘게 생겨서 딱 보시면 인사해. 인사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일주일 넘게 좀 더 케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요번에 접종을 마쳤기 때문에 좀 더 케어를 해요. 요 마크는 이제 저희가 유산균, 유산균을 주고 있다 이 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비숑. 저희가 비숑이 좀 많아요. 제가 좀 비숑 그걸 하기 때문에 얘도 비숑. 이 아이는 왕자님입니다. 비숑 왕자님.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사월 칠일생. 그러니까 사, 오, 육. 그러니까 이제 두 달 반 됐네요. 사월 칠일생. 이 아이는 장모치아. 다들 아시죠? 장모치아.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견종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견종이고 치아하고 외로움을 덜 타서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키우시는 견종이기도 해요. 왜냐면 고양이과에 가깝기 때문에 외로움을 덜 타요. 다른 강아지에 비해서 외로움을 덜 타고, 장모치아는 저렇게 귀가 뾰족하게 서야 돼요. 귀가 이렇게 귀가 뾰족하게 이렇게 서야 돼요. 귀가 이렇게 가라앉으면 안 돼요. 이렇게 뾰족하게 딱 서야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아, 한 마리 나갔구나. 진짜 예쁜 장모치아 있었는데 나갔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뭐 애플 푸들, 애플이.
예. 얘는 애플이, 애플 푸들. 모량 좋아요. 얘도 참 좋고. 그래도 요즘 푸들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뭐 푸들, 옛날에 푸들 좋아하셨던 분들도 뭐 한 마리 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얘는 애플 푸들. 그리고 얘는 코기. 코기입니다. 다시 아세요? 똥꼬방댕이, 하트궁뎅이 코기. 자, 얘가 오렌지 포메라니안. 오렌지 쉐이블 포메라니안. 얘도 정통 포메라니아예요. 얘도 중국의, 얘가 여우상의 제대로 된 포메예요. 여우상의 제대로 된 포메. 얘 여우상의 제대로 된 포메라니안이고요. 얘는 그때 본 아이가 아닙니다. 예, 예. 그, 아니다. 얘 맞다. 그때 여자아이가 분양이 나갔고, 남자아이, 남자아이 있어요. 얘. 그때 잠깐 까메오 출연했던 이제 여우상으로 제가 폼피츠랑 비교를 해드린 아이가 이 아이예요. 오늘은 다른 아이가 나왔는데, 지현씨 이 아이 똥 쌌어요. 두 번째 아들. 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뭐 요즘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지금 두 달 된 차우차우예요. 봐봐요. 두 달 된 차우차우인데 저기 지금 저, 차우차우가 조기 있거든요. 조기. 조기. 제가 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두 달 된 차우차우, 그리고 저기 팔 개월 된 차우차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포메라니안 암컷. 어, 이 아이도 어제 들어와서 되게 작아요. 근데 이 아이는 육십이 일. 봐봐요. 어, 예. 이쁘죠? 얘도 여우상. 저는 여우상을 좀 좋아하긴 해요. 여우상 포메라니안. 귀 작고 모량 많고, 예. 눈 사이 가깝고 muzzle 안 튀어나와 있죠? 봐봐요. 안 튀어나와 있죠? 근데 이 아이보다 아까 보여드린 아이가 더 두 배 이상 좋은 아이긴 해요. 근데 좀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아시다시피 이제 프렌치 불독 대만 직자 혈통견 연맹 혈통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혈통서를 제가 카메라로 보여드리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아이 이제 brindle, all black에 brindle 들어간 거예요. 여기 가운데 갑바 쪽에. 얘 진짜 건강한데 여, 여자아이입니다. 여자아이. 그리고 우리 시추. 시추. 시추는 뭐 워낙 사람들이 많이 아시니까 이쁘게 생겼죠? 그리고 이 아이는 호텔링 하신, 오, 야야, 왜 이래. 어. 호텔링 맡긴 애예요. 두 아이를 같이 분양하셨는데 맡기시고 가셨어요. 근데 이제 미용 대기 중입니다. 미용을 대기 중이시고. 이 아이는 골든 리트리버, 우리 골순이. 골순이.
꼴순이, 꼴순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미니 핀셔. 예. 그 이 미니 핀셔랑 골순이를 한 분이 같이 분양을 해가셔서 지금 며칠 뒤에 데리고 가신다고 이렇게 호텔을 맡기고 가셨어요. 이 아이도 미니 핀셔. 그리고 이 아이는 방금 출연했었던 극상 포메입니다. 극상 포메. 예. 그리고 제가 키우는 아가 티컵 말티즈 신호. 신호야 인사해. 신호 인사해. 인사해. 도도한 자식. 그리고 자, 아, 그리고 뭐 어제 보여드린 것도 있고 뭐 끊겼어요, 동영상이. 보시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강아지예요. 이거는 제가 욕심내서 지금 키울까 말까 하는 강아지인데 쉽독입니다. 셔틀랜드 쉽독. 따란. 가정에서 키우기 가장 쉬운 강아지의 골든 리트리버랑 이 아이가 일 위를 먹었습니다. 블루멀이에요. 블루멀. 희귀모색이죠. 셔틀랜드 쉽독 블루멀 희귀모색. 예쁘죠? 그때 예전에 여자아이가 분양이 나가가지고 남자아이를 좀 어렵게 구하긴 했는데 너무 잘생겼어요. 보시면 와우, 왜 이래 이거. 진짜 예쁘게 생겼죠? 네. 얘가 셔틀랜드 십독. 졸려? 졸려? 예, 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뭐 오늘 뭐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포메라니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대충 구별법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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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거, 그리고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탁 요렇게 딱 그것만 보시고 좀 괜찮은 가격에 분양하시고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 아셨죠? 그러면 나중에 또 다른 걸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바이.